자, 8-5번 x제곱 마이너스 px 플러스 4는 0이 허근을 가질 때 물음에 답하라. 1번 p값의 범위 구하라. 허근 뭐야? 허근. 판별식 D가 음수.
음수.
D를 구해보면 D가 뭐야?
P제
P의 제곱 마이너스 16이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16. 음수.
음수. 음수가 돼야지. 음수가. 이유는
루트 안이 허수가 되면 루트 안이 음수가 되죠.
이유는 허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확인.
네? 그러면 p-4 p 플러스 4가 음수. 이거 어떻게 하지? 얘가 0 되게 하는 값이 4고 얘가 0 되게 하는 값이 마이너스 4지. 그러면 마이너스 4하고 4 사이에 있어야 얘가 음수되고 얘가 양수된다고 그랬지. P가 마이너스 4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고 4보다 작아야 얘가 음수가 되고 마이너스 4보다 커야 얘가 양수가 되고. 그지? 그래서 P의 범위는 마이너스 4보다 크고 4보다 작다. 1번 풀었지? 2번. 자, 한 허근의 세제곱이 실수일 때 P의 값을 구하라. 실수 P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 자, 2번. 1번이야. 우리 한 허근을 알파라 하자. 알파라 하자. 한 허근을 알파라 하면 이 알파를 세제곱하면 실수가 돼야 돼. 한 허근이 알파니까 대입하면 참이 돼야지. 자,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P알파 플러스 4는 0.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알파 제곱은 뭐니? P알파 마이너스 4지. 알파 세제곱은 뭐니?
PR
양변에 알파를 곱하자고. 양변에 알파를 곱하여 정리하면 알파의 세제곱은 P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이렇게 되지. 알파 제곱이 또 뭐였어? 자, 알파 제곱이 얘잖아.
PR 마이너스
얘. 대입해서 정리하자고.
알파의 세제곱은 P P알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알파 이러지? 그러면 P제곱 알파 마이너스 4 P제곱 마이너스 4 알파 4 알파 마이너스 4P 이렇게 되겠지. 그지? 알파는 허근이지. 알파 안에 허수 i 들어있지. 여기는 p는 실수지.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고 얘가 0이 되고 얘는 0이 안 되고, 뭐 얘는 0이 돼도 상관이 없어. 얘가 0이 되는 p값을 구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알파하고 0하고 곱해져 버리면 허수 i가 없어지겠잖아. 얘가 이 말? 자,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I 알파 안에는 허수지만 알파 안에는 실수부도 있고 허수부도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p제곱 마이너스 4에서 이 알파 안에 네모 플러스 뭐 세모 i 이런 허수다. 마이너스 4p 이런 허수야. 얘를 분배하면 얘하고 얘하고 분배하면 실수되지. 얘하고 얘하고 분배하면 어때? 세모에 p제곱 마이너스 4i 플러스 네모 곱하기 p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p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얘는 뭐야? 얘는 실수일 거 아니야. 예? 얘는 허수일 거 아니냐. 허수 i가 있으니까. 얘가 실수가 되려면 얘가 0이 돼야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알파 안에 지금 i 들어있겠지. 그러니까 p제곱 마이너스 4가 0 돼야 돼. 그래, p는 뭐 돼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돼. 요렇게. 이해하냐? 자, 이제 내가 얘를 빠른 해석을 해볼게. 빠른 해석. 빠른 해석. 자, 세제곱에서 실수가 되려면 2차 방정식이 어떤 꼴이냐? 이런 꼴이어야 돼. X의 제곱 플러스 혹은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여도 괜찮아. AX 플러스 A의 제곱꼴이어야 돼. 이런 꼴이면 얘는 항상 허근 가져. A가 0이 아닐 때. A가 0이 아닐 때. A가 0이면 x제곱은 0 나오니까 x는 0 실근 나오지? A가 0이 아니라면, A가 0이 아니라면, 어허이. A가 0이, 어허이. A가 0이 아니라면, A가 0이 아니라면 얘는 판별식 B를 구해보면 A의 제곱 마이너스 4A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A의 제곱 되잖아. 판별식 B가.
얘가? A가 0이 아니라면 음수 되잖아. 그러니까 허근 같겠지. 근데 얘 왜 얘의 세근이, 왜 여기에서 나온 근이 세제곱하면 실수가 되겠냐? 왜 얘의 근은 항상 허근이다. 얘 A가 0이 아닐 때 얘의 근을 세제곱하면 왜 실수가 되겠냐? 꼴을 봐봐요, 꼴을. 양면에 x 마이너스 a를 곱하면 얘의 양면에 x 마이너스 a를 곱하면 0에다 x 마이너스 a 곱하면 뭐야? 0이잖아. x 마이너스 a 곱해봐. 이러잖아. 이거 뭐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a는 a의 세제곱은 0이잖아. A가 지금 실수지. 그러니까 얘 3차 방정식 풀면 뭐야? X는 a하고 여기에서 나온 두 허근 나오지. 근데 여기에서 나온 거는 허근을 얘기한 거잖아. 허근. 그래서 허근 세제곱하면 a 세제곱 되는 거야. A 실수니까. 알겠어? 왜 이런 꼴이어야 돼? 이런 꼴. 2차 방정식이 이런 꼴. 혹은 여기가 마이너스여도 된다. 자, 여기로 다시 돌아가 봐. 이거 뭐의 제곱?
2죠.
2의 제곱. 그러니까 P는 뭐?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2. 얘가? 응? 자, 그러면 문제. x의 제곱 마이너스 kx 플러스 25는 0이 허근을 갖고 그 허근을 세제곱했을 때 실수가 됐다. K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5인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이해가 이 말? 바로 구해버려. 바로 해석이 된다고. 응? K가 플러스 마이너스 5이면 어떻게 된다고? 2차 방정식은 허근을 갖고 예, 그 허근을 세제곱하면 뭐가 된다고? 실수가 된다. 정리되냐?